1턴 마크 1번 안쪽으로 4번과 5번. 3초전, 2초전, 1초전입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1번 박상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1번 안쪽으로 4번과 5번, 4번의 김창규가 나갑니다. 5번의 박민영 선수 뒤쪽에 4번 그리고 6번과 1번입니다. 5번의 박민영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5번의 박민영 선수, 5번의 박민영 선수가 현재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뒤따라가는 건 4번의 김창규, 이어서 6번과 2번 그리고 1번까지 합류합니다. 5번과 4번의 접전, 5번과 4번의 접전, 그대로 5번의 박민영에서 4번, 6번, 1번, 2번, 3초전, 2초전, 1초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5번 나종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턴 마크 바깥쪽 5번, 안쪽 3번, 3번, 5번, 1번 그리고 6번 정세혁까지 합류합니다. 3번의 이재학 선수가 여전히 앞서가고 있지만 1번의 박정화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에서 승부를 볼 듯 보입니다. 3번, 1번, 5번, 3번, 1번, 5번, 3번 안쪽을 선택하느냐 바깥쪽을 선택하느냐. 3번 뒤쪽으로 1번입니다. 3번의 이재학 선수가 선두 자리를 지켜냅니다. 3번, 1번, 5번, 3번, 1번, 5번, 3번의 이재학 선수 결승선 통과. 뒤쪽 1번, 5번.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입니다. 이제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1번의 오세준 선수와 4번의 서휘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1턴 마크를 통과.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4번의 서휘 선수, 4번의 서휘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뚫어냈습니다. 4번, 5번, 2번, 1번 순입니다. 4번의 서휘 선수, 4번의 서휘 선수가 격차를 많이 벌려놓은 상황. 이제 마지막 턴 마크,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있는 4번 서휘, 뒤쪽 5번 그리고 2번까지 4번, 5번, 2번, 안쪽 1번입니다. 4번, 5번, 2번, 1번. 4번의 서휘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5번, 2번, 1번 그리고 6번과 4번의 접전이 펼쳐진 제2경주였습니다.